안녕하세요. 과학으로 풀어내는 럼프쌤입니다. 오늘은 관절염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음, Arthritis Foundation, 미국의 관절염 재단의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시면 What is arthritis? 관절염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근데 봤더니요, 음, 조금 황당하게도 어, 여러분들 관절염에 대해서 잘 아시죠? 근데 첫 줄에 뭐라고 써져 있어요? 보시면 사람들은 관절염은 매우 잘 알고 있지만 정확히는 모른다, 뭐 그런 의미가 돼 있어요. 음, 왜 그럴까요? 한번 쭉 보시면 실제적으로 관절염이란 단어는 그 한 가지의 질병을 말하는 게 아니고 어, 이 관절 통증이나 관절 질환을 총체적으로 지칭하는데, 그래서 이 관절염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형태들을 보면은 백 가지 종류의 그런 그 관절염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음, 아주 그 새로운 사실이죠. 관절염 하면은 뭐 많이 우리가 알아야 퇴행성 관절염과 류머티스성 관절염 뭐 이 정도, 좀 더 많이 아시는 분은 통풍까지도 넣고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백 가지 조, 백 가지 종류가 있다니까, 백 가지 이상의 종류가 있다니까 놀랄만하죠. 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열, 모든 연령층에 그 다음에 성별에 관계없이 민족에 관계없이 관절염에 걸리고, 그죠? 결국은 이게 이제 이 장애인을 만드는, 장애인으로 이끌더라. 어, 굉장히 그 고통을 주는 질병이더라 이거죠. 음, 그런데요, 어, 또 보시면 미국에 있어서 성인들의 약 그 오천만 명 이상의 성인과 삼십만 명 이상의 어린이들이 이 관절염에 시달리고 있다고 그래요. 엄청난 숫자네요. 그죠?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오천만 명이면 우리 남한 인구를 넘어서죠? 어, 비슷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남한 인구가 전체 이 관절염을 앓고 있다고 하면은 이거 무시무시한 일이죠. 음. 근데 봤더니요, 이 여성의 흔한 질병이고, 어, 그렇지만 나이가 들면서 남성도 어, 많이 생기는 그런 질병인 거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봤더니 음, 관절염의 보편적인 관절염 증상의 보통 증상은 이 붓기, swelling, pain, 통증, 그냥 stiffness, 경직이 되고, 그 다음에 역시 경직되면 어떻게 돼요? 관절 운동의 반경이 축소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관절염의 주요 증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증상들은 아주 그 간헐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어, 그래서 중증부터 경증까지, 이게 경증부터 중증까지 아주 다양하게 나타난다고 하죠. 어, 그런데 이런 증상들은 뭐, 이 같은 증상이 계속 몇 년 가기도 하고, 또 이렇게 악화되기도 하고, 또 일시적으로 또, 어, 이게 악화되는 그런 것도 나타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아주 중증의 관절염 같은 경우는 아주 만성적인 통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그런 그 어려움을 주고, 특히 그 계단을 오르는데 어렵고 걷기도 어렵게 하는 그런 어, 증상을 나타낸다 그러죠. 또, 어, 관절염의 다른 형태들 같은 경우는 이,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죠? 손가락이 변형된 그런 어, 분들 계시죠? 관절염 때문에. 이렇게 관절 부위가 영구적으로 변형이 되는 그런 증상도 어, 나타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또 일부 형, 일부 종류의 아, 관절염에서는 이, 이 관절뿐만 아니라 이 심장, 눈, 그 다음에 폐, 신장, 신장, 그리고 피부에, 피부에도 영향을 준다고 그래요. 아주 그 관절염 하니까 간단하게 생각했더니 복잡한 질병이죠. 어, 복잡한 증상을 나타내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런 그 관절염 종류들을 그 몇 가지로 나눠서 한번 보면은 그 첫 번째로 이 degenerative arthritis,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이 퇴행성 관절염은 osteoarthritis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관절염의 대표적인 그런 형태라고 합니다. 이 퇴행성 관절염이. 그래서 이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것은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죠? 어, 관절을 보호하고 있는 연골의 손상이나 변화로 인해 가지고 어, 관절의 힘이 떨어지고 통증을 일으키고 붓고 경직되는 그런 그 관절염이죠. 음. 그래서 어, 이, 그, 아주 어려움을 주는 그런, 음, 그, 에, 관절염인데, 음, 아주 이게 관절이 아주 오래 사용하다가 이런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은, 에, 그 만성적이 되고, 이, 이 퇴행성 관절염을 촉진시키는 위험인자로서는 이와 같이 가족력이나 에, 또 과도한 체중, 가족력, 그 다음에 나이, 그 다음에 음, 이전에 상해를 입었던 그 인대나 근육의 손, 손상을 입었던 그런 것이 위험 요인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에, 어, 이런 특히 이제 그 이 중증의 관절염 같은 경우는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시술을 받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지만, 이 그 경증의 관절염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중, 이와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여덟 가지의 어떤 그런 manage를 하면은 상당히 효과가 있나 봐요. 그래서 보시면 첫째, 에, balancing activity with rest. 활동을 하되 활동과 휴식을 그 균형을 잡아라. 어, 그거요. 두 번째는 using hot and cold therapy. 음, 온열요법, 냉온요법을 잘 활용을 해라. 냉온요법. 그 다음에 regular physical activity. 규칙적으로 운동이나 활동을, 육체적인 활동을 해라. 뭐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maintaining a healthy weight. 즉 건강한 체중을 유지시켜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섯 번째로는 보시면 어, 그 strength the muscle around the joint for the add support. 관절 주위의 근육을 강화시켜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using assistant, assistive device. 즉 보조기구를 활용을 해라. 그 다음 음, 일곱 번째, taking over the counter pain relievers or anti-inflammatory medicine. 즉 통증 완화제나 항염증제를 좀 사용을 해라. 그 다음에 avoiding excessive repeat, repetitive movements. 즉 과도하게 반복된 운동을 하지 마라. 어, 이렇게 여덟 가지를 manage 그 관리를 하면 경증의 그런 그 퇴행성 관절염에서는 효과가 있다. 어, 이런 겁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 퇴행성 관절염이 중증이라면은 아주 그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받고 움직이기도 곤란하고 이런 경우에는 음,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그 관절을 대체하는 수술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 osteoarthritis, 퇴행성 관절염은 퇴행성 관절염은 어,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체중을 유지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그, 그, 그 관절 부위 주변의 인대랄지 근육의 손상을 이나 반복적인 반복적인 작업, 운동을 피하는 것이 예방의 지름길이다. 그런 내용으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좀 어, 이해가 되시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관절염은 어, inflammatory arthritis, 그 염증성 관절염이죠. 이 염증성 관절염은 어, 그 자신의 면역 체계가 어, 그 자신의 몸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에, 그 자신의 자신의 몸을 보호해야 하는 면역 체계가 그 자신의 관절 부위를 공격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위를 파괴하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자기 면역 질환이라고도 하죠. 어. 그러니까 이게 음, 자기 면역, 자신을 보호해야 할 면역체계가 자기 몸의 관절 부위를 공격하기 때문에 치료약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이런 부분은. 그렇죠, 여러분들? 음. 그래서 특히 류마티스성 관절염과 psoriatic arthritis, 즉 건선, 건선성 관절염이 이제 좋은 예라고 그러는데요. 그 염증성 관절염에. 음, 전문가들은 음, 그 이런 그 자기 면역성 어, 질환, 즉 염증성 그 관절염은 유전적인 면과 환경적인 면이 동시에 그런 그 발병 요인이 될 거다 생각하는데, 그 끽연, smoking, 담배를 피는 것이 환경적인 요인의 대표적인 예라는 거죠. 어, 특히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발병시키는 데 있어서 어, 그렇다 이겁니다. 특정 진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 사람에게 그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일으키는 가장 위험한 환경적 요인이 담배를 피우는 거다. 그러니까 류마티스성 감전, 관절염이 오면 금연 반드시 해야 되겠죠. 음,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어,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이 자가 면역성 관절염, 그 염증성 관절염이죠. 이 관절염은 조기에 진단해서 아주 확실하게 빠른 치료를 해야 된다. 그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만약에 어, 이렇게 그 질병 악화를 막으려면은, 응? 막으려면은 에, 그 관절의 영구 손상을 막을 수 있거나 혹은 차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에, 이렇게 질병 악화를 막아야 한다. 이게 최선의 방책이다. 악화를 막거나 그런 것이 최선의 방책이다. 그래서 이 염증성 관절염의 질병 완화의 목표는 뭐냐? 음, 음, 관절의 손상을 예방하고, 어, 그죠? 어, 기능을 향상시키고 통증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Disease Modifying Anti-Rheumatic Drug, 디엠에이알디 해가지고 그 우리말로 하면은 질병 수정 항류머티즘 약물이라고, 어, 디엠에이알디 여러분들이 인터넷 쳐보면, 쳐서 찾아보면 아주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이 디엠에이알디라는 알려져 있는 그런 약물을 이용해서 어, 그 이런 질병을 완화시키는, 치료는 안 되니까요. 근본적으로 완화시키는데 목적을 두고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 다음은 세 번째 관절염은 infectious arthritis, 즉 감염성 관절염입니다. 이 감염성 관절염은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나 균이 이 관절에 들어가 가지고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관절염입니다. 그래서 좋은 예로 어, 여러분들 살모넬라균 아시죠? 또는 그 뭡니까? 이질균이죠. 어, 신질라는 이질균인데 이 두 가지 균들은 음식에 독이 발생한 거죠. 어, 오염이 되면, 음, 상하면 이런 균들이 예, 그 관절에 들어가 가지고 발병을 일으키는, 염증을 일으키는 걸 말해요. 또 여기에다가 어, 클라미, 클라미디아, 음, 클라미디아나 임질균 같은 경우도 이게 성관계 시 전달되죠. 또 그 수혈 과정, 어, 혈액을 수혈하는 그런 과정에서 어, 전달되는 에, C형 간염, 음, 이런 것들도 어, 하나의, 예, 이런 것들이 관절에 들어가서 어, 염증을 일으키면은 이런 염, 그 감염성 음, 관절염이 된다 이겁니다. 근데 이 병은 관절염 중에서 조금 치료가 가능한 종류입니다. 적절한 시간 내에 항생제로 이 처리하면은 관절 부위에 그 감염되어 있는 부위가 깨끗해지면 염증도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 관절염이 나았는 그런 종류인데, 그렇지만 일부의 경우에는 만성적으로 이게 재발되고 어, 그런 것이 있나 봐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네 번째 metabolic arthritis 뭐죠? 이게 이제 에, 대사성 관절염. 음. 이거는 그 우리 몸의 대사 과정 중에 나타나는 uric acid, 그 요산이 축적돼서 생기는 그 관절염이죠. 그 요산은 사실은 우리 몸의 세포나 많은 시, 음, 그 음식에 들어있는 그런 그 물질인데, 어, 사실은 음, 그 퓨린이라는 그 물질이 우리 몸에서 이제 에, 대사 과정 중에 붕괴될 때 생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산의 그 요산이 체내에 에, 요산의 농도가 체내에 높아질 때 관절에 에, 그 뭡니까 에, 음, 바늘 같은 형태의 그 결정체가 생깁니다. 관절에가. 그러니까 관절에 에, 바늘 같은 형태의 요산 결정체가 생기면 어떻겠어요? 굉장히 아프겠죠. 그 통풍이 이 예인데, 그죠? 어, 이 통풍이 이 예인데, 음, 극심한 통풍, 그, 통증을 유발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gout, 아, 통풍은 사실 왔다 갔다 하죠. 아프다 안 아프다 하는데, 어, 찬바람이 들면 또 많이 아프시고 그러죠. 그래서 만약에 이 통풍 환자가 이 요산의 농도를 좀 결을 낮아지지 않으면, 농도가 낮아지지 않으면 만성화가 돼가지고 아주 그 통증과 장애가 오는 그런 무서운 질환이죠. 그죠? 음. 그래서 어, 그 굉장히 그 이렇게 어려움을 주는 질병입니다. 이와 같이 해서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관절염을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관절염은 진단은 역시 예, 의사 선생님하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런 그 여러 가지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만나서 여러 가지 실험이나 이런 혈, 어, 뭐 혈액 테스트, 그 다음에 음, 요즘에는 이제 눈으로 볼 수 있는 촬영 장비를 통해서 많이 살펴보고 영상을 보고 해서 과연 어떤 종류의 에, 그 내가 관절염을 앓고 있나 이것을 확실하게 해서 그쪽의 전문가하고 같이 이 에, 질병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강구하고 가야 된다 하는 내용들이 네, 쭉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우리가 관절 좀 정확 관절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어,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관절염 하면 쉽게 생각하는데 오늘 공부를 통해서 이 관절염이 상당히 예, 그 다양한 종류가 있고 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고 있고 또 어, 관절이 발생되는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치료 방법도 적절한 방법이 없고 또 그러기 때문에 어떻겠어요? 역시 예방하는 방법도 그렇게 뚜렷하게 우리가 알 수 없다. 뭐 이런 점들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배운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과학으로 풀어내는 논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